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이백사십 장 부르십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맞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하늘나라 올라가사 주님 앞에 절하고 온유하신 그 얼굴을 배울 때 있을 것을 예비하신 크신 사랑 고마워 나의 주께 기쁜 찬송 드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생명을 보존하여 주시고 오늘도 새날을 허락해 주시사 이 한날 주님의 뜻을 이루며 하늘의 상급을 쌓으며 살아갈 수 있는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않는 경건한 삶으로 살아가게 하시사 훗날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로 이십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이르렀다 하리로다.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그릇이요 값진 나무와 구리와 철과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그릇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바벨론아, 네 영혼이 탐하던 과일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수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이여, 세마포 옷과 자주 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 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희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아멘. 이제 바벨론이 무너지자 그 체제에 부역하여 이익을 챙기던 자들도 함께 망하게 됩니다. 이때 상인과 해상 무역들이 바벨론의 멸망을 애도하며 애가를 부릅니다. 하나님은 핍박받는 성도를 위로하십니다. 말로만 위로하지 않으시고 원수 바벨론을 심판하심으로 위로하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큰 성 바벨론은 부역자들에게 온갖 특혜를 주었지만 믿음을 지킨 성도들을 억압하고 핍박했습니다. 그리고 음행의 잔을 채우고는 부역자들과 함께 잔치를 열었습니다. 땅의 성도는 수치와 고통을 견뎌야 했고 하늘의 순교자들은 눈물로 탄원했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때가 왔습니다. 정하신 그날 그 시가 온 것입니다. 큰 성 바벨론을 심판하시려고 하나님이 일어나셨습니다. 이때 천사는 즐거워하라고 소리칩니다. 성도에게 심판의 날은 즐거워할 날이니 그런 고로 우리는 소망하며 그날을 기다려야 합니다. 세상 왕들과 상인들이 바벨론의 멸망을 보고 크게 실망을 합니다. 신처럼 군림하던 바벨론과 산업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이 놀랍고 두려워서 슬피 애통합니다. 정의를 추구하는 것보다 이익을 우선으로 삼는 사회는 이미 바벨론의 종들입니다. 치부할 수 있다면 악도 용납하고 불의를 눈 감아줄 수 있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러나 주께서 일어나 심판하시면 이들은 바벨론의 몰락과 함께 다 망할 것입니다. 땅에 있는 교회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만일 박해가 무섭고 두려워서 그리고 희생이 싫어서 불의의 권력과 결탁해 이익을 얻고 음행에 취한다면 그도 바벨론의 하수인에 지나지 않습니다. 바벨론에 부역하며 입속을 챙기던 상인들은 사치뿐만 아니라 사람의 영혼까지도 거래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중받아야 할 사람을 상품으로 취급하여 사고 판 것입니다. 사람을 서열화하고 상품화하여 값을 매기는 바벨론의 문화가 지금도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 일상을 지배합니다. 성도는 이러한 것들을 단호히 거절해야 합니다. 바벨론의 영광이 한순간에 다 무너져 내립니다. 하늘에 닿으려고 수고한 바벨론의 일들이 허무하게 끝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수고는 하나도 남김없이 다 기억될 것입니다.
바벨론의 악한 문화는 무엇입니까? 악에 동조하거나 기대지 않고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의를 구하며 살아가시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지러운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주만을 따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사는 자 되게 하시사 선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팔십육 장 부르십니다.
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일, 진리 위해 억압받고 명예이익 잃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한 주간 세상에 나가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 그들의 일터와 직장과 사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혼자만이 아니라 함께 성찬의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어지도록 또 기도하십니다. 교회 공동체를 통해 형제 우애의 미덕이 녹아나게 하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계속되는 질병, 주께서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을 구원해 주시며 두곤 조국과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늘과 땅에 복을 주시고 그 복을 많은 사람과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복된 한날이 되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다 같이 세상에 나가 살아가는 모든 형제 자매들, 그들의 일터와 직장과 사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일터와 직장과 사업을 주께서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형제 우애의 미덕이 녹아나게 하는 성찬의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주의 복을 복을 공동체를 통해 이 땅의 교회들이 함께 하여 주시고 계속되는 질병, 주께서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하늘과 땅의 복을 주시고 주시고 그 복을 많은 사람과 나누며 살아가는 한날이 되어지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